안녕하세요. 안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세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상속세가 굉장히 큰 쟁점이 되고 있죠. 최근에 세법 개정도 안 됐고요. 세율을 낮추려는 세법 개정도 안 됐고, 상속세가 과도하다는 내용에 대한 문제들이 항상 이슈가 되고 있는데, 오늘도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내용이냐면, 상속세를 신고를 했고 납부까지 다 했는데 나중에 세무조사 과정에서 결국 이 재산평가에 대한 문제가 발생이 됐고, 공시지가로 신고했던 재산에 대해서 과세관청이 감정평가를 해버린 거죠. 감정평가를 해서 결국은 감정가액, 사실상 시가로 과세가 돼서 그거에 대해서 불복을 했던 사례입니다. 일단 처분 개요를 한번 살펴볼게요. 처분 개요는 청구인 외 4인, 상속인이 총 5명인가 봐요. 상속인에 대해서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아버지가 2023년 2월 2일에 사망을 하셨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산을 받았는데 그 재산 중에 이렇게 토지를 상속을 받았는데, 사실상 토지 같은 경우는 저희는 상속세나 증여세 신고할 때 대부분 공시지가로 신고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도 2023년 8월 30일 정말 딱 맞게 상속세를 신고했네요. 쟁점 토지를 보충적 평가 방법에 따라서 상속분 상속세를 신고하고 납부했다. 여기서 말하는 보충적 평가 방법, 요거 공시지가로 신고했다는 거죠. 그런데 2024년 1월 30일부터 2024년 4월 28일까지 무려 3개월이나 세무조사를 했네요. 상속조사는 좀 오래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3개월씩 하는 것 같은데, 서울지방국세청까지 간 걸 보니까 아버지께서 남기신 재산이 생각보다 많았던 것 같아요. 이 토지를 포함해서. 그래서 세무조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추가로 과세되는 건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지방국세청에서 태클을 건 게 쟁점토지 1과 쟁점토지 2에 대한 평가 문제였어요. 이거를 공시지가로 신고를 했는데 서울지방국세청에서는 요거를 감정을 해버린 거죠. 그리고 쟁점토지 2도 감정을 했습니다. 이거 왜 감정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서울지방국세청이 이거 감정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땅이 엄청 비싼 땅이니까 그래요. 보시면 쟁점토지 1, 2의 주소지가 어디죠? 서울특별시 서초구예요. 하나는 대구, 하나는 도로입니다. 요거 도로 갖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재건축이나 재개발 이런 거 좀 노리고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거를 노리고 샀다는 게 아니고 가지고 있는 이유가 이게 개발될 거를 대비를 해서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대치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 소유하신 분의 상속조사를 업무를 봤었는데, 그 대치동에 있는 다가구 주택은 공시가로 신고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걸 만약에 시가대로 판단을 해서 감정가액을 받았다면 거기가 평당 1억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낮게 평가해도 평당 1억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354.2제곱미터 더하기 308.8제곱미터 하면 200평이에요. 서초구에 있는 토지 200평, 이거 평당 얼마 받을까요? 평당 아무리 못해도 6천에서 7천 정도 받는다고 치면 이거 200평이면 120억에서 140억 정도의 시가평가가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거 공시가격 따져보면 30억? 35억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물론 정확한 거는 공시지가를 찾아봐야 되지만 여기 있는 조세심판원 사례에서는 이제 주소지까지는 안 나오니까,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공시지가로 평가했을 때 30에서 한 40억 정도 평가가 돼서 그걸로 신고를 했을 것 같은데, 이걸 만약에 감정을 받는다면 평당 6천에서 7천은 나올 것 같아요. 서초구니까. 그래서 이거 200평짜리니까 사실상 120억, 140억의 평가가 돼서 상속세 신고 재산가액에 이 토지가 들어가면 가산세까지 해서 사실상 세금이 50억 넘게 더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불복을 한 거죠. 처분 개요를 추가로 좀 더 보면, 그래서 처분청, 이건 서울지방국세청이 조사를 한 거죠. 서울지방국세청이 이제 뭐 세무서에다가 이렇게 처분하라고 얘기했겠죠. 그래서 2024년 7월 1일 청구인에게 상속세를 결정 고지하였다라고 하는데, 뭐 다른 거 제외하더라도 이 토지 감정가액으로 평가된 것만 반영했을 때 상속세 50억 이상 더 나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청구인은 이에 불복하여 2024년 9월 30일 심판 청구를 제기하였다. 그렇다면 내용이 좀 많은데 서로 간의 주장, 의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결과만 일단 볼게요. 결과만 보면 조세심판원 2024년 12월 17일에 나온 결정입니다. 기각이죠. 납세자가 졌다는 얘기예요. 읽어보면 쟁점 감정가액을 쟁점 토지의 시가로 보아 청구인에게 상속세를 과세한 처분의 당부. 나는 공시지가로 신고를 했는데 왜 서울지방국세청에서 감정가액으로 했냐. 이거에 대해서 나는 불복을 하겠다라고 해서 조세심판원에 온 거고, 내용을 읽어보면 쟁점 감정평가액은 쟁점 토지에 대한 정보를 고려하였고 관련된 법률에 따라 산출된 것으로 보이고 달리 현저한 오류가 있다고 볼 만한 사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청구 주장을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기각을 해서 납세자의 주장을 받아들여주지 않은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법원까지 갈 것 같아요. 금액이 워낙 크니까 법원까지 갈 것 같은데, 어쨌건 요즘 이렇게 서울에 있는 나대지 아니면 고가 아파트, 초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유사매매 사례가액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초고가 아파트 아니면 꼬마 빌딩, 꼬마 빌딩은 사실 2019년부터 감정평가해서 과세하기 시작을 했죠. 그런 것들이 점점 내려오는 것 같아요. 점점 낮은 가격대의 부동산들에 대해서 공시지가, 공시가격으로 증여세나 상속세를 신고했을 때 세무서에서 이런 식으로 세무조사를 해서 감정가액으로 과세하는 그런 사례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는 납세자 입장 또는 이거를 신고한 세무사 입장에서도 조금 안타까운 것 같아요. 사실 옛날에는 다 공시가로 했으니까 최근에 이런 나대지 같은 거, 비싼 토지 같은 경우는 감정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차라리 공시지가를 시세에 좀 가깝게 붙여주면 좋긴 한데, 그러면 감정평가를 받을지 공시지가로 신고할지에 대해서 갭이 크지 않으니까 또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볼 수 있지만, 또 그렇게 됐을 때 내야 되는 종합부동산세나 아니면 재산세 이런 것도 올라가니까 어떤 거가 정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상속세를 신고할 때 담당하는 세무사, 이제 대리하는 세무사와 얘기를 잘 하셔서 어떤 부분은 감정을 받아야 되고 어떤 부분은 공시가격으로 하고, 이런 부분들을 세무사와 충분히 논의하고, 그리고 감정을 받지 않았을 때의 위험, 리스크 같은 것들 다 안내받고 상속세를 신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상속세 업무를 보고 있으니까 관련해서 업무 의뢰하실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